안녕하세요. 바른게임 틀어준 쌤 바게트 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양한 블록 소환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플레이어가 총총총총 걷는 것만으로도 블록이 짠짠짠 놓이는 코드예요. 계속 계속 채팅창에 블록 소환, 블록 소환 입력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겠죠. 화살을 쏘면 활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블록을 놓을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블록이 소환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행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블록이 소환되면 일일이 채팅창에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아도 블록이 편하고 빠르게 많이 소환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블록으로 글자도 띄울 수 있어요. 글자 쓰기 코드 블록을 사용하면 내가 정한 위치에 내가 고른 블록으로 원하는 글자를 만들 수 있어요. 상대좌표와 절대좌표를 알고 있는 그대, 이제는 글자를 쏘아 올리고 방향도 지정할 수 있어요. 그쵸? 주의해야 할 건 글자는 영어만 띄울 수 있어요. 우리의 멋진 한글을 쓰고 자랑하고 싶은데 아쉽죠? 아쉬워하지 말아요. 여러분의 다양한 아이디어로 알파벳을 이용해 한글처럼 보이게 하면 되겠죠. 자, 좌표를 이용해 다양한 방법으로 블록 소환 코드 접수 완료!